무비블록 한번 보시겠습니다. 현재 십사 점 일공이고요. 어, 보시면은 지금 상황으로는 꽤 괜찮은 차트죠. 현재 상황으로는 이제 오일이평선이 이 오래간만에, 오래간만에, 어, 양봉의 하단부를 중심으로 좀 간결하게 돼, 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까지 어, 이 모습만 보여줘도, 어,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, 어, 지지대가 되는 겁니다. 그죠? 오일이평선이. 그러면서 저점을 여기서부터 좀 높이면서 뭔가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림인데요. 아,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유지해줘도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또 이렇게 하락해가지고 오일이평선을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또 한번 이제 또 조정을 겪어야 되겠죠. 그래서, 어, 뭐 지금 가격대 한 십사 점 이 정도만 이렇게 해줘도 고-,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로서는 일 차 저항대가 십사 점 구 원 정도 되고요. 어, 이 차 저항대는 넘어가면 여기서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 저항대는 한 십팔 점 구 원 정도 이렇게 지금 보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십, 십구 원에 이렇게 물리신 분께서는, 어, 한 무비가 한 십오 점 오 원 정도 이상 올라가면요. 십오 점 오 원 통과하게 되면 그때 이십오 퍼센트 정도 물량을 좀 덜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그 금액을 현금으로 가지고 계시다가 여기 마시면 또 한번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도 갈 확률이 크니까, 그죠? 예, 그래서 조정받았을 때 한 십사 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이십오 퍼센트 물량 이렇게 다시 재매수입니다. 신규 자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. 그러면서, 어, 십구 원 정도를 다시 한번 한 십팔 원 정도 낮춰보고 그러면서 좀 기다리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무비블록 그렇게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. 어, 뭐 고점에 물린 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죠? 어, 예를 들어서 사월 초에 앞에 뭐 삼자로 시작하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하시고 또 무비블록이 한 이십 원 넘게 되면 또 한번 이십오 퍼센트 그쵸? 물량 덜어내고, 어, 한 이십 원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또 한번 이렇게 매수해 가지고 저점을 한 두 번 정도 낮추면서 그렇게 기다리시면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신규 자금은 그렇게 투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적으로.